저는 콩세알에서 일하고 있는 서정훈이고요. 어, 옆에는
예, 저는 강화교육청 특수교육장학사 한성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성과 발표할 거는 이제 강화 지역에서 어, 그 발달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적 농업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강화에는 사회적 농장이 다섯 개가 있는데, 아, 네, 개가 있는데, 어, 그 다섯 개와 아, 강화 어, 특수교육지원센터와 연계돼서, 연계돼서 어, 발달장애 아동들을 대상으로 한 사회적 농업의 아, 그런 그 경과들 어떻게 에, 태동했고 발전했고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가를 어, 발표를 하겠습니다. 어, 간단히 이제 에, 음, 저를 소개하면 저는 어, 어, 강화의 에, 그 최북단에 있습니다. 강화의 해병대 검문소를 통과하면 들어갈 수 있는 민통선 아래 그 마을에서 십일 대를 이렇게 살고 있는 토박이 중에 토박이, 예, 강화 주민이었는데, 어, 제가 이제 강화에 정착하게 되는 배경은, 어, 저는 이제 그, 그 중에 제가 장손이고 종갓집이어서, 어, 아버님하고 같이 농사를 이렇게 같이 짓고 강화를 떠나지 않고 선산을 지키는 그런, 어, 그런 사람으로 이제 쭉, 어, 살아가야 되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렇게 살아왔다가, 그래서 이제 농촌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까라는 것을 이제 아버님 늘 얘기하면서, 그래서, 어, 역시 농촌에서는 이제, 어, 축산을 해야지 잘 산다라고 해가지고, 어, 어, 단기 속성 과정으로 축산도 배우고 하면서 돼지를 한 천 마리까지 키웠습니다. 이십 대 중반까지. <laughs> 그래서 별명이 돼지 아빠였어요. 그래서 돼지를 아, 하루에 세 끼를 막 뭐 수십 마리씩 받아내는. <laughs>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에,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에, 이제 돌연 고향을 떠납니다. 아버님과의 불화로 <laughs> 떠나서, 어, 핑계는 이제, 에, 있습니다. 우리 종교, 우리 감리교 집안이어서 장자는 바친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에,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어, 고향을 떠나서 이제 감리교 쪽에서 이제 그, 어, 활동을 하다가 감리교의 그 생활협동조합, 농부 생활협동조합이라는 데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농촌과 도시에, 역시 이제 농촌 출신이라 농촌에 관심이 있어서 농촌과 도시에 직거래 활동하다가 이제 아버님이 갑자기 병, 큰 병을 얻으셔가지고, 어, 삼십 대 중반에 제가 고향에 다시 내려왔을 땐 이미 내가 짓던 돼지우리가 폐허가 됐고, 어, 그 돼지우리를 헐어내고 거기다가, 어, 이제 아버님은 돌아가시고 제가, 어, 뒤를 이어서 농사를 짓게 됐어요. 돼지집을 헐어내고 거기다 두부 공장을 짓고, 그리고 아버님 농사 짓던 그 농토를 이어받아서 친환경 농업으로 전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 같이 저런 저 또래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예, 우리가 함께 일하고 더불어 살자, 뭐 이런, 그때 막 공동체 하자, 뭐 이런 취지로 해서 다섯 명이 모여서 이제 일벗 공동체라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농사를 짓게 되면서, 그때 이제 아버님 돌아가시면서 한 약속은, 아, 이 터전 한 육천 평 터전을 저한테 주셨습니다. 땅 부자입니다. <laughs> 육천 평 터전을 주면서 이 터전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 터전으로 삼겠습니다. 제가 배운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공동체적으로 살아, 서로 의존하면서 상호 의존하면서 여러 사회적 약자를 도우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버님이랑 얘기를 해서 그것을 그렇게 지금 활용돼 가고 있고, 그런 맥락에서 이제 콩세알이라는 사회적 기업이 만들어지고 지금 이십오 명에 되는 그런 그 콩세알과 관련된 사람들이 그, 어, 공간 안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두부를, 두부를 많이 만들고요. 콩과 관련된 가공들을 많이 하고 있고, 농사도 쌀 농사 뭐 한 칠, 팔천 평, 또 콩 농사 한 삼천 평, 순무 농사 한 삼천 평, 아주 적지 않은 농사, 또 이제, 어, 시설 하우스, 토마토 하우스, 또 화해 토마토 팜을 오백 평 또 졌습니다. 그래서 그 적지 않은 농사를 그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해나가고 있고요. 어, 사회적 농업은 이천십구 년에 예, 사회적 농업으로, 어, 활성화 사업으로 지정이 되어서 이제 시작했고, 어, 저희는 이제 특히, 에, 강화 지역의 이제 발달장애인들하고 정신장애인들을 주로 대상으로 해서, 어, 사업들을 진행해 오고 있고요. 어, 근데 특별히 오늘 발표하게 된 거는 이제 특수, 어, 강화 특수교육지원센터랑 연계가 돼가지고 강화 지역에 있는 발달장애 아동들과 연계돼서 하는 사업들을 예, 해나가고 있는데, 어, 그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지금 장학사님 같이 나와 계시지만, 어, 그 굉장히 협력 관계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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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과들, 지금 강화 전역으로 강화 전역의 다섯 개의 사회적 농장에서 이렇게 분담해서 이제 그 일들을 같이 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저희가 성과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laughs> 어, 이천십구 년도에 활성화 사업 지정이 돼가지고, 아, 처음에 주말 농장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강화교육청의 이제 특수교육센터에 문의를 했고, 아, 거기에서 가족 지원 프로그램이 있다. 주말 가족 지원 프로그램을 농장에서 하면 어떻겠느냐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제안을 같이 해서, 어, 시작이 됐습니다. 사월에서 십일월 달 동안 매주, 거의 매주 토요일 날, 아, 아홉 가정, 발달장애인들을 포함한 그 가족들, 형제들과 부모들과 또 저기 그 조부모님들 같이 예, 농장, 텃밭 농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아홉 가정이 참가했고요. 어, 연인원, 누적 인원이 이백이 명이 이제 참석해서, 어, 농장, 어, 농장에서 이제 농사일을 했습니다. 가정당 다섯 평에 이제 텃밭을 주고, 어, 거기에서 주말 농장으로 여러 가지 채소들을 선택해서 심게 하고, 그리고 이제, 어, 같이 공동 농사로 고구마 농사를 공동으로 빌려서 그거는 공동으로, 어, 농사를 하는, 어, 그런 농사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그만 이제 그 책, 그, 그 하우스를 짓고 거기를 이제 그 우리, 어, 아이들을 위한 체험 공간으로 마련을 했었고, 그래서 입학식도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어, 벼농사도 같이 하니까 그 체험장 밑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벼를 주제로 한 그 체험들, 메뚜기 잡기나 뭐 이런 것도 진행했습니다. 어, 그렇게 진행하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예, 예, 이천십구 년도부터, 어, 이제 인원이 조금씩 늘었습니다. 어, 이백이 명에서 출발했는데 이백십이 명, 어, 그 다음에 사백칠십구 명, 어, 그런 이제 확대가 됐는데, 어, 인천 지역, 강화에서 출발했지만 인천 지역의 발달장애인들 가족들도 문의가 오고, 어, 그래서 한두 가정 이렇게 연결이 돼서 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농사 체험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그런 문화 체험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개발했고, 어, 그 하면서 이제 가족들 간의 유대, 또 발달장애 아동을 키우는 그 부모님들의 어려움들을 서로 이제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졌고요. 어, 그래서, 어, 저, 어, 점점점 그, 그, 아, 이런 욕구들과 수요들이 많이 있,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에, 우리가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각종 농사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각종 체험, 두부 만들기, 통노란 고구마 쿠키 만들기, 어, 도예 체험, 또 숨 체험놀이 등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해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아, 지금 그, 그, 어, 가족농장 참가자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어, 우리 강화 특수교육지원센터에서 한번 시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 이후로는 요, 요 과정에 대해서 우리 장학사님이 나와서 <laughs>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이런 자리인 줄 모르고 사실은 잠깐 와서 질문에 대답만 해주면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속아서 어제 저녁 늦게까지 협의회를 끝내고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기차를 타고 왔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런 사회적 그 농장 그 뭐 어디 컨 뭐 어디를 항상 갔다 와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익숙하신, 약간 마스크는 하셨지만 익숙하신 얼굴들이 있어서 또 반갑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교육부에서 사회적 경제는 학교협동조합으로 해서 다른 부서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만 교육부 소속인데 여기 농림축산부에 와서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 이 상황이 참 <laughs> 이상하기도 하지만, 일단 이천이십일 년 콩세알과 함께 진행한 주말 가족농장 참가자 만족도 조사를 보면 약 칠십일 퍼센트 이상의 만족도를 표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타 의견으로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콩세알이 강화 북부 지역에만 있어서 강화 전 지역에서 좀 해달라는 의견이 있으셨고, 또 부모님과 함께하는 주말 가족농장을 하다 보니 부모님과 함께 참여하기 어려운 가정에 대한 배려도 해달라는 기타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의견을 받아들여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강화 북부, 즉 콩세알에서만 운영하던 것을 강화 북부, 강화 중앙인 강화읍, 강화 남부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였고요. 또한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진행한 주말 가정농장을 주중 학교 교육과 연계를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자꾸 특수교육지원센터, 특수교육지원센터라고 해서 교육 쪽에 안 계시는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특수교육은 교육청에도 있고 특수학교도 있고 일반 학교에도 있지만 그 여러 가지 부분을 연결해주고 지원해주는 특수교육지원센터라고 하는 센터가 각 교육청별로 있습니다. 아마 각 지역에서도 찾아보시면 특수교육지원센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교육부 소속이다 보니까 이 사회적 농장을 어떻게 교육과 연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사회적 농장을 발달장애인과 연계를 할 수 있는 유형은 총 세 가지로 교육, 돌봄, 고용 부분에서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교육이 훌륭하게 잘 된다면 교육을 된 사람 발달장애인분들이 고용으로 갈 수 있을 거고요. 고용으로 갈 수 없는 발달장애인분은 그 돌봄 쪽으로 연계를 하는 방법으로 해서 그 사회적 농장과 특수교육을 연계를 해봤습니다. 교육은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서 그 체험학습이라고 해서 일단은 이제 일반 학생들이 뭐 농장 이러면 벌써 싫어해요. 그래서 사실은 농장이 그렇게 너희들이 생각하기 싫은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체험학습을 단기적으로 어, 가족과도 진행을 했고 아니면 학교별로도 진행을 했는데, 요즘 중학교에서는 특히 또 자유학기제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장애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학생들도 사회적 농장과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단기적으로 한 번의 체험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흥미를 이끌어준 다음, 그 다음에는 저희가 교육과정과 연계를 해서 주중에 그 부모님하고 하는 주말 농장과 별도로 주중에 특수교사가 그 발달장애인 학생들을 데리고 직업, 그러니까 직업과 진로와 직업, 그 다음에 초등학교에는 실과라고 하는 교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업 시간을 인정받으면서 사회적 농장에 와서 지금 현재 직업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받고 있는 아이들은 지금 현재 강화 지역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받고 있고요. 실제로 고등학교까지 받고 있는 아이 중에서 좀 취업이 가능하다라고 싶은 아이들은 이 고용중심 사회적 농장까지 저희가 연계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법, 이렇게 이제 특수교육지원센터와 연계가 잘 이제 이루어지는 걸로 인해서 강화교육청과 이번에 콩세알이 엠오유를 맺기도 하였으며, 다음에 이 고용 쪽으로도 저희가 이제 농장 수입, 그러니까 농업 수입만으로는 그 수익 창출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육 차 산업과 연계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뭐 꿀비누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뭐 시래기 만두, 그다음에 뭐 꽃차 이런 걸로 해서 육 차 산업도 같이 개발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나왔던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적 농장이 지금 현재는 북부, 남부, 읍군으로 세 개의 농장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사실은 주말 가족농장 중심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 가족 주말에, 그러니까 부모님이 주말에 데리고 올 수 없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교육과정 안으로 끌고 와서 모든 학생들이 다 공유할 수 있는 교육으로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변경을 하였습니다. 강화지역 사회적 농장 발달장애 프로그램의 변화가 지금 이제 지금까지 했던 사회적 농장에서 벗어나서 어, 두 곳이 지역 서비스 공동체로 운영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 지역 서비스 공동체에서는 주말에 가족 농장을 또 운영을 하여서 발달장애 가정 상황에 맞게 프로그램을 직접 선택하실 수 있도록까지 지금 강화 지역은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떻게 운영이 됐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평가기획단을 구성을 하였고요. 이 평가기획단은 사회적 농장, 특수교사, 장애인 복지관 관계자들로 구성이 돼서 평가기획을 저희가 이제 칠월 이십일일 날 할 예정이고요. 그다음 프로그램 활동 공유회를 이제 칠월 이십구일 날 할 예정인데 그동안 이제 했던 식상한 방법을 벗어나서 저희가 이번에는 벼룩시장이라고 하는 그 요즘에 당근마켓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강화 지역의 특산물인 순무를 살려서 저희는 순무마켓이라고 하는 벼룩시장을 열어서 거기에서 저희 장애 학생들은 이 사회적 농장에서 나온 농산물을 직접 판매하는 기능 교육을 시키고, 사회적 농장은 이제 재배했던 물건들을 지역 주민들이나 교육청 관계자들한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갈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이용해서 프로그램 활동 공유회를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예. 아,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우리 저 교육감님한테 건의해가지고 우리 장학사님을 강화 종신 장학사님으로 <laughs> 어, 너무 적극적으로 협력하시고요. 아, 정말 저희보다 더 자발적이고 적극적으로 저희를 도와주시고요. 아마 강화의 그 이렇게 특수교육 쪽에 사회적 농장과 연계된 어, 이렇게 발, 이렇게 해서 발전하는 그런 것들을 실질적, 실질적으로 만들어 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고맙고, 어, 우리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강화 사례는 그렇고, 이제 그, 어, 경인 쪽에는 특히 발달장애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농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다른 대상도 많지만, 어, 그래서 아무래도 수도권이다 보니까 그런 수요들이 많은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들 이렇게 케어하고 함께하는. 그래서 이제 콩세알도 이제 여러 뭐 대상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발달장애인들 대상 프로그램으로 따로 이렇게 추려서 봤습니다만, 어, 달팽이 농장이 이제 이렇게 느릿느릿, 달팽이를 키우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어, 달팽이처럼 느릿느릿하지만 이렇게 농사 같이 하는 그런 형상으로 이제 달팽이 농장이라고 명명했고, 어, 천천히 이 텃밭에서 놀고 쉬고 프로그램하고 농사 짓고 하는 그런 농장을 이제 초중등, 어, 특히 이제 콩세알이 이제 강화 북부에 있다 보니까 이제 북부 학생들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큰나무 캠프 일은 이제, 어, 전환 교육장으로 이렇게 돼서 어, 여기는 이제 그, 음, 장애인 청년들이 주거하면서 실제로 뭐 카페도 운영하고 농사도 운영하는 그런 캠프에서 어, 전환 교육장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중고등, 어, 이런 직업과 관련된 그런, 어, 어, 실습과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어, 비장애와 장애가 함께 어우러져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북하리 마을 협동 영농조합은 이제, 어, 그전부터 이제 교육농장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치유농장 개념으로 도입해서 정시, 정신적, 신체적 사회성을 회복하기 위한 프로그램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예, 진행되고 있고요. 주로 중고등 학생들 대상으로. 또 진강산 마을 협동조합은 진강산 교육공동체도 그랬죠. 거기에서 출범한 이제, 어, 사회적 협동조합인데요. 어, 지금 어, 서비스 공동체이긴 하지만 주로 이제 농장 운영을 많이 하고 있고, 어, 그 콩세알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가정농장, 주말 가정농장을 이 맡아서 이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발달 장애와 가족들이 참가하는 생태 텃밭 말하기 체험 활동 아주 어, 모범적으로 잘 하고 있고요. 강화 마을 협동조합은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화 남부 쪽에 있는 그래서 가족 치유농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이것도 이제 그 가족 농장, 그동안 해왔던 어, 가족 농장을 이어서 어, 어, 특히 이제 인천 쪽까지 확대돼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로 텃밭 농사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탕수수는 이제 경기 고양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제 어, 경계성 지능인 자립 지원, 어, 특히 이제 어, 음, 경계성 지능이라는 거는 좀 약간 그, 어, 뭐랄까, 아, 좀 학습이 조금 더딘 그런, 어, 경계에 있는, 어, 그런, 어, 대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영농 활동, 어, 농산물 가공 기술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제공하고 후기 청소년을 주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문화농업연구소는 경기 화성에 있는데 농가 훈련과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장애인 학생들이 농사를 통해서 농작업을 통해서 이제 억압되어 있는 걸 해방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니쉬는 이제 그 화훼를 하는 그런, 어, 용인에 있는 그런 큰 농장인데, 거기서 이제 성장의 정원, 대화의 정원, 여러 그 사회적 농업 활동 중에 여러 정원 활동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성장의 정원이 이제 원예 치유를 적용한 프로그램으로 장애인의 직업 능력 향상과 자존감 형성에 기여합니다. 대화의 정원, 대화의 정원, 다채로운 원예 활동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머리와 가슴을 치유를 키워줍니다. 어, 그리니쉬를 통해서 저희도 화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니쉬가 도와줘서 저희도 오백 평 되는 그런 화해 농장, 아, 치유를 목적으로 하는, 특히 그 정신장애인 고용을 목적으로 하는 화해 농장을 어, 저희도 그리니쉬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농장은 어, 경기도 화성에 있는데, 어, 작은 텃밭 가꾸기라는 프로그램, 발달장애인들과 다양한 단체들이 농장 견학 방문하고 개인 텃밭 가꾸기, 농작물 수확 체험 등을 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드림팜은 이제 경기 하남에 있고 도시농부학교, 도시 진행하고 있는데 도시농업에 대한 이해와 실습. 어, 경인 쪽엔 도시농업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분들과 관련된 활동들, 어, 경험을 통해서 그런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고요. 어, 사단법인 우리나눔은 그 경기 파주에 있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그 귀농귀촌과 직업재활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사회적 농장입니다. 그래서 한국장애인 재단 지원 사업과 브이알 기기, 지금 우리 콩세 그, 아, 경인 그 부스에 이제 설치되어 있습니다. 브이알 설치했는데 그걸 이용해서 이제 적응 인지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직업재활 교육을 이제 농장과 연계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간단히 예, 이렇게 어, 활동 사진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꿈나무 캠프 일에서 제가 보는 장면, 어, 금강산 마을 협동조합 농장이죠. 뭐 도타리 마을 협동조합, 콩세알 텃밭, 어, 그리고 문화농업연구소, 그리고 사단법인 우리나눔, 어, 그리니쉬, 그리고 이제 자연과 함께하는 농장, 어, 사탕수수, 이런 농장들이 장애인을 대상으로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이거는 이제 그 진강산 어, 가족농장에서 이제 <laughs> 어, 이런 그, 어, 프로그램 진행하고 아이들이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게 했더니 어, 그랬던 겁니다. 아, 어, 발달장애인들이 이 그림 보시죠. 호신지라는 친구인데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laughs> 그린 그림인데 아, 좀 아주 세밀하게 잘 그리죠. 어, 어, 이 친구가 발달장애인 그린 그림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어, 섬세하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농장에게 저희가 물었습니다. 아, 아, 설문을 하고 이제 인터뷰를 해서 어, 우리 농장들은 발달장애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은 성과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이제 그런 질문이 있어서 그것만 좀 읽어드리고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장에서 서로 어울리면서 관계 형성하는 것이 좋았다. 장애 부모님들이 휴식할 수 있어서 좋았다. 농사 짓는 재미와 수확, 수확의 기쁨을 있었다. 주체적으로 학습의 기회가 있었다. 어, 주체적 학습의 기회가 있었다. 사회성 및 자존감이 향상되는 것을 보았다. 생산 활동을 통해서 신체적으로 건강해지는 것을 느꼈다. 이런 것들을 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회적 농업을 통해서 농장에는 어떤 효과가 있는가? 그래서 즐겁고의 여러 기관과 교류하면서 농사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다. 농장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농장과 이렇게 연대해서 하는 것도 좋았다. 농장의 사회적 역할을 주변에 알리는 계기, 농장이 이렇게 사회적 역할을 담당한다라는 자긍심도 생기고 그래서 알리게 되는 것에 대한 그런 뿌듯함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일부 운영비 일부를 지원을 받아가지고 돌봄 농장의 지속 가능성이 높아졌다. 아, 이거로도 괜찮네. 이것도 할만, 예, 가능하겠다라고 이제 그런 마음 확신도 섰고요. 마을에 아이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프로그램 통해서 마을에 아이들이 막 들어오게 되니까 농촌 마을에 활기가 생기는 거죠. 어르신들 좋아하고 돌봄과, 아, 고용과 돌봄 등 지역의 공동체, 에, 지역 공동체에서 나름 농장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다. 여러 사회적 농장 사례를 통해서 농장 운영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 아, 서로 교류 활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예, 그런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